푸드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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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드위크. 네, 안녕하세요. 저 팩트인뉴스 원혜미 기자가 오늘 코엑스 푸드위크에 왔습니다. 이 행사장에는요, 갖가지 다양한 먹거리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전 지금 소복고라는 부스 앞에 와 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 소복고가요. 외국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소고기 볶음 고추장을 줄인 말이에요. 순 우리말이고요. 한우가 이 병 안에 40%가 들어있어서 고추장이라기보다는 반찬처럼 드실 수 있는 볶음 고추장입니다. 예, 맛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밥도둑이라고 하죠.
또 먹고 싶어요. 여기 쿠키가 굉장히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쿠키들이 모두 다 정말 맛있게 보여서요.
아, 예, 감사합니다.
혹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제품은 천연버터로 만든 수제 쿠키 전문점입니다.
오,
제품은 총 3종이 있고요.
네.
한 가지가 랑그드사라는 제품군이 있고, 그다음에 크림 사브라는 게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쇼콜라 멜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맨 마지막에 있는 쇼콜라 멜트는 저희가 직접 아몬드를 로스팅해서 곱게 갈은 다음에 그거를 반죽을 해서 쿠키를 구워요.
네. 네.
그다음에 그 쿠키를 구운 다음에 밀크 초콜릿으로 약간 코팅을 한 제품입니다.
우와. 네.
그래서 저 제품은 어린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네. 네.
뭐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호불호가 없는 제품입니다. 그냥 초코볼이 아니고요.
확실히 다른 것보다 좀 더 쿠키 맛이 나고 쿠키랑 같이 먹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지금 닥터파이토라는 브랜드 부스 앞에 와 있는데요. 저와 함께 어떤 제품인지 함께 살펴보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제품은 삼백초 추출물이라는 특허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 특허 원료 외에도 16가지 이제 호흡기에 좋은 이제 원료들을 넣어서 만든 제품이고요.
네.
요즘 비염이 되게 많으세요.
네, 저도 비염이에요.
왜냐면 네, 이게 환경성 질환 때문에 비염이 되게 많거든요, 요즘 현대인들한테.
네. 네.
그래서 그럴 때 드시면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혹시 마셔봐도 될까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제가 사실 비염 환자거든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하고 굉장히 맛있는데요? 아, 정말 맛있어요. <laughs> 약간 솔의 향기도 살짝 나고 솔향 음료수를 먹는 것 같은 맛이에요. 네, 오늘 푸드위크 내에서는 이렇게 제7회 보성 세계차 박람회 개막식이 진행 중인데요. 안에서는 공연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 밖에서는 다양한 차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차 품평대회라고 되어 있는데, 네.
백학제다라고 저거 이번에 백학제다라고 국제차 품평회에서 금상을 받아서 홍보 부스로 나온 거예요. 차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럼 저도 금상 받으신 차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금상 받으셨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더 기대가 되네요. <laughs>
아니. 일반 우리가 발효차 하면은 발효를 시켜가지고 산화 발효라든지 기타 발효를 시켜가지고 홍차같이 붉게 하는데, 이거는 녹차는 말 그대로 불발효차입니다. 산화를 시키지 않고 녹차의 그 본연의 풋풋한 향을 살리기 위해서 만드는 게 녹차예요.
제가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평소에 먹는 녹차랑은 좀 더 다른 맛이에요. 제가 최근에 먹었던 그 어느 차보다도 좀 향기가 약간 풀내음이 나는 것 같아요. 좀 더 진한 편이에요. 칼이 있는데요. 제가 쓰는 것과 좀 다르게 보여서요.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설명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양배추 샐러드 바로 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잘 썰리네요. 저는 일본산 채칼을 쓰고 있는데요. 이건 어디 거지? 독일산으로 갈아타고 싶은 마음이 듬뿍 듭니다. <laughs> 푸드코트가 저기 있어요. 보니까요, 식사 메뉴라기보다는 안주에 가까운 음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기 수제 맥주 파는 부스 보이시죠? 네, 여기 보니까요, 수제 맥주와 안주를 같이 파는 곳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음주 방송을 할 수 없으니까요. 다음 기회에 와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민 끝에 고른 제 점심 타코야끼입니다. 어때요? 맛있게 보이나요? 네, 이곳에서는 청년 노래자랑이 한창 펼쳐지고 있는데요. 함께 들어볼까요? 이거 버섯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는데 박사님 혹시 이거는 어떤 버섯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것은 내 이름을 딴 성재모 동충하초.
일반 동충하초랑 좀 다른가요?
이것은 대부분 동충하초는 번데기로 재배하는데 이건 내가 개발한 현미로 재배를 하는 거지.
네. 현미요?
예.
제가 알기로는 벌레에서 동충하초를 재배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것은 벌레가 아니라 현미에서 재배한다고 하시네요. 혹시 맛볼 수 있을까요?
맛보시죠, 뭐. 예. 한번 잡숴보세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생버섯인데도 담백하고 식감도 굉장히 좋아요.
치즈 한번 맛보세요.
아, 네.
예.
기억하면 요구르트 맛보고 가세요.
맛있다.
예.
이것도 드셔보세요.
네.
정말 맛있어요. 잘 나오는 거예요. 정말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강원도 철원에서 목장을 직접 해가지고 신선하고 1등급 원유 무항생제 우유로 만든 제품이에요. 치즈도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야지 제대로 된 그게 나오지.
근데 진짜 맛있네요.
괜찮죠? 원유가 좋아요. 저는 그래서 자부심을 느끼고.
아, 배불러. 저는 동충하초 버섯이랑 타블리의 양과전점의 그 초콜릿볼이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제가 봤던 것들 그리고 맛봤던 모든 것들을 담아드릴 수는 없었는데요. 다양하게 맛볼 것과 즐길 거리가 많은 만큼 꼭 오셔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